목차만 읽어도 눈물나. 조국의 시간 베스트셀러 1위. 조국 전 장관의 회고록 조국의 시간이 예약 판매를 시작한 지 하루 만에 인터넷 서점 예스24 등에서 베스트셀러 국내 도서 분야 1위를 차지했다. 출간 예정일은 다음 달 1일이다. 28일 조 전 장관의 지지자들은 교보와 예스24 베스트셀러 리뷰를 통해 목차만 읽어도 눈물이 난다 등의 응원 메시지를 남기며 지지를 보내고 있다. 이 책은 이날 오후 4시 45분 기준 예스24에서 367명에게 별점 9.4점을 받았다. 리뷰에는 제목만 보고 그냥 주문했고 목차만 봐도 눈물이 났다. 무슨 다른 평이 필요하겠나. 죄송하고 감사하다. 우리는 조국에게 빚을 졌다. 지속되는 고난 끝까지 버티시고 함께 웃는 날 오기를 기다린다. 등의 평을 남겼다. 목차. 촛불 시민들께 드리는 말씀. 책을 펴내면서 제1장 시련의 가시밭길, 제2장 나를 둘러싼 의혹들, 제3장 통제받지 않은 괴물, 제4장 검찰과 언론의 표적 사냥, 제5장 빼앗긴 국회의 시간과 불쏘시개 장관, 제6장 서초동의 장엄한 촛불 십자가, 제7장 얄궂은 운명, 제8장 검찰 쿠데타의 소용돌이. 책을 마치며 묵묵히 걸어가겠습니다. 묵묵히 걸어가겠습니다. 주요 사건 일지. 조국의 시간.